안녕하세요, 여러분. 성동장애인종합복지관 기획팀에 근무하고 있는 최민아 사회복지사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덩실덩실 춤을 췄을까요? 왜 기분이 좋았을까요? 네, 여러분 맞습니다. 오늘이 바로 여러분들과 함께 온라인 인권교육 2차를 진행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와! 네, 그리고 오늘의 주제는 무엇인지 아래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나의 존엄을 존중받고 있다고 느끼시나요? 라는 주제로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오늘 교육 진행해 볼 건데요. 나의 존엄, 존중, 그래도 인권교육은 너무나도 어렵다 라는 이야기를 많이 주셨어요. <laughs> 여러분들에 대한 인권 이야기를 많이 담았습니다. 와, 여러분들에 대한 여러분들의 이야기. 몇 분께 들었을까요? 17분께 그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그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그분들 이야기가 있어서 오늘 되게 풍성하게 교육 내용이 준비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2021년 7월부터 12월까지 총 4번을 여러분들과 유튜브에서 만날 예정이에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많이 많이 담았지만 전문가님의 조언이 필요하잖아요. 전문가님의 좋은 강의 내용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이 컨텐츠를 제작할 때는 이금자 인권 전문가 선생님의 자문을 토대로 계속 수정해서 최종적으로 나온 내용을 가지고 교육을 듣게 되시는 거고요. 저는 기획권익옹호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사회복지사지만 직장 내 장애인식 개선교육 강사로도 활동하고 있고요. 다행스럽게도 작년에 인권교육 전문 교육도 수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서고 있고요. 네, 우리 복지관에 이용하고 계시는 장애인분들께 이 컨텐츠가 인기가 있다고 해야 되나요? 재미있게 하고 계시는데 또 다른 데서도 많은 문의가 있으세요. 다른 기관에서도 본 컨텐츠를 활용하실 때에는 궁금한 점이 있다면 02-2290-3125로 연락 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오늘 진행하는 컨텐츠에서는 활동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동장애인복지관 홈페이지에서 이 활동지를 또 다운을 받으셔야 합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목차에는 두 가지. 지난번에 네 가지 주제로 하다 보니까 어려워요, 힘들어요 하셨던 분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두 가지를 꼭 기억하고 진행해 보고자 합니다. 목차는 여러분들의 인권 이야기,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들은 내용들을 담았고, 두 번째는 차별입니다. 차별인데 차별은 어디서 나올까요? 나 혼자 있을 때 차별이 될까요? 네, 아니지요. 사회 속에서 차별이 생깁니다. 그런 내용들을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제가 너무 커졌죠? 제가 이걸 컨트롤을 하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를 조금 줄여서 내려보겠습니다. 띵! 네. <laughs> 네, 첫 번째 이야기 기억나시나요? 네, 대답해 주세요. 첫 번째는 이야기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의 인권 이야기입니다. 네, 인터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신 말씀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선생님, 인권 너무 어려워요. 너무너무 어려워요. 선생님이 인권이 중요하다고 하시는데 저는 그게 뭔지 참 잘 모르겠어요. 중요한 건 알겠지만 모르겠고 사람은 소중하다고 하는데 내가 소중한지 모르겠어요. 라는 이야기를 정말 엄청 많이 하셨답니다. 왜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인권이 왜 이렇게 어렵다고 생각을 하시게 되었을까요? 인권을 생각을 해보면 차별받지 않는 건데, 그런데 무엇이 차별인지 모르겠어요. 그런데도 이상하게 차별이란 말을 들으면 내가 차별을 받았던 것 같아요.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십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조금 내용이 어렵죠? 내용이 어려워서 지난 시간에 처럼 뭘 준비했을까요? 짜자잔. 네, 활동지를 준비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제가 활동지를 준비해서 지난 시간에 드렸는데 되게 좋으셨대요. <laughs> 거짓말 아닙니다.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성함은 가리고 짜자잔. 여러분들이 이렇게 열심히 해서 내셨습니다. 보이십니까? 여기 열심히 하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활동지가 있어서 조금 할 때 수월하게 할 수 있었다라는 설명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네. 그리고 제가 쉬는 시간에 요 활동지 하셨던 얘기 조금 나눌게요. 그래서 활동지를 펼쳐보시겠습니다. 오늘 준비물은 활동지만 있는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활동지랑 펜이랑 풀, <laughs> 그 다음에 가위, 이렇게 준비물이 필요하시거든요. 그래서 준비물이 필요하시다는 점 또 한 번 더 말씀드리고, 활동지랑 지금은 펜만 있으시면 됩니다. 네, 존중. 존중은 무엇일까요? 존중은 제가 여기다 썼어요. 땡땡하지 않고 평등하게 대하는 것이 뭐다? 뭐라고 써보면 될까요? 네, 차별하지 않고, 네, 평등하게 대하는 것이 존중이다. 네, 이렇게 써볼게요. 차별하지 않고 평등하게 대하는 것이, 네, 써보면서 익혀볼게요. 차별하지 않고 평등하게 대하는 것이 존중이다. 네, 이렇게 써볼게요. 혹시 옆에서 활동을 지원해 주시고 계신 선생님이 계시다면 조금 도와주세요. 그리고 또 옆에 있는 동료분이 잘 모르시면 옆에서 좀 알려주세요. 왜냐면 시험 보는 게 아니니까요. 그리고 그 다음 질문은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권리는? 이거는 지난 시간에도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배웠어요. 지난 시간에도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는 권리, 인간이라는 이유로 가치가 있고 존중받아야 될 권리. 네, 답은 인권이죠. 인권 써볼게요. 인권. 네, 써봤죠? 네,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갈 권리는 인권이고, 네, 차별하지 않고 또 평등하게 대하는 것이 존중이에요. 존엄한 거는 모든 사람을 귀하고 서로 존중하는 게 존엄한 거예요. 모든 사람을 귀하게 대하고 서로 존중한다면 모든 사람이 불행해질까요? 아니겠죠. 행복할 거예요. 그런 것들이 존엄한 인권이에요. 인권을 지킨다는 것은 매우 소중하고 중요한 거예요. 매우 소중하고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귀하다는 거는 알겠는데 내가 소중한지 모르겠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많은 분들이 있는데요. 내가 소중하다라는 생각을 자꾸자꾸 많이 해보셔야 돼요. 네, 해보실 수 있겠죠? 네, 인권을 지킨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인권이 어렵다고 저 하시지만 여러분들은 알고 있어요. 네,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권리고 또 여러분들은 차별하지 않고 평등하게 대하는 것이 존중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왜 알고 있냐? 이렇게 공부를 하시고 계시거든요. 네. 그래서 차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차별이라는 단어가 어렵게 느껴지시잖아요. 그래서 조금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사회 속의 차별. 차별. 차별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그럼 이 단어는 그냥 혼자서 있지 않아요. 사회라는 단어하고 같이 가게 됩니다. 네, 여기서 퀴즈 나갑니다. 장애인만 차별을 느낄까요? 네, 지금 몸을 푸는 과정에서 한번 질문해 볼게요. 몸을 푸는 과정에서 맞다고 생각하시면 이렇게 오, 아이고, 오. <laughs> 제가 넘치죠. 그래서 오, 그 다음에 아니에요. 장애인만 차별을 느낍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X 표시를 해주세요. 제가 5초에 생각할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 4, 3, 2, 1. 표시해주세요. 저는 X, X라고 표시하겠습니다. 장애인만 차별을 느끼지는 않아요. 왜냐? 아까 차별은 어떤 단어랑 같이 간다고 했죠? 맞습니다. 사회라는 단어하고 함께 가져갑니다. 사회는 혼자 살고 있습니까? 아니지요. 다 함께 살고 있잖아요. 여러분도 혼자 살고 있어요? 혼자 살 수 있어요? 없지요. 장애인만 차별을 느끼는 건 아니에요. 여기다가도 한번 표시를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X, X에 동그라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X 동그라미. 네, 장애인만 차별을 느끼는 건 아닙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차별을 받지? 라는 궁금증이 생기시죠? 네. 여자라서? 네, 저는 여자죠. 외국인이라서. 가난해서, 못 배워서, 나이가 어려서. 등등등등 등등등등등 많은 이유로 사람들은 일상생활에서 차별을 경험합니다. 저조차도 차별을 경험합니다. 그런 차별을 받는 강도가 세기, 강도가 다를 뿐이지 언제 어디서나 사람은 누구나 차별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만약에 나는 차별받은 적이 없는데요? 나는 차별받은 적이 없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혹시 계신가요? 계시다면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작은 차별도 받으신 적이 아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차별이란 거는 어떻게 생각해 보면 조금 우리 삶에 익숙한 부분이기도 해요. 국가인권위원회는 그래서 19가지라는 차별 사유를 가진 사람들이라고 목록을 지금 만들어 봤는데요. 19가지 차별 사유. 네. 성별, 종교, 장애, 나이, 사회적 신분, 출신 지역, 출신 국가, 출신 민족, 용모 등 신체적 조건, 혼인 여부, 임신 또는 출산, 가족의 형태 또는 가족의 상황, 인종, 피부색, 사상 또는 정치적 의견, 형의 효력이 실효된 전과, 죄를 지은 사람들에 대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성적 지향, 학력, 그 다음에 병력. 어때요, 여러분들? 정말 다양하지요? 이런 것처럼 이 안에 내가 속하지 않은 부분이 없거든요. 저는 성별도 가졌고, 그 다음에 나이도 있고, 다 많은 사람들이 나이도 다르죠. 출신 지역, 저는 태어난 곳이 또 다르고, 다른 사람들하고, 우리는 한국인이고, 그 다음에 용모. 저는 약간 키가 작거든요. 키가 작고, 약간 마른 편에 속해요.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피부색. 저희는 동양인이잖아요. 그리고 학력. 고등학교를 나오신 분도 계시고, 대학원을 나오신 분들도 계시고, 병력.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계시고, 이런 것처럼 다양한 차별 사유를 누구라도 갖고 계십니다. 이 교육을 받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차별 사유가 있으시지만 여러분들의 가족들도 차별 사유를 모두 다 가지고 계십니다. 네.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이유로 일상생활에 차별을 받고 있어요. 네. 차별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어떠실까요, 여러분들?
차별을 받으면 화가 나고 억울하죠. 너무나도 속상하죠. 네. 그런데 우리도 무심결에 다른 사람을 차별하기도 합니다. 우리 프로그램에 같이 참여하는 우리 그룹의 사람들이 좀 더 익숙하고 가깝지 않아요? 그쵸? 그런 것처럼 어떤 좋은 간식을 복지관에서 나눠줬어요. 그래서 그 간식이 남았어요. 남았을 때 누구한테 먼저 주실 것 같아요? 저 옆에 있는 다른 팀에 활동하고 계시는 분들일까요? 아니면 우리 동료분들일까요? 네, 당연히 우리 동료분들 먼저 챙기겠지요. 그런 것처럼 생각지도 못하게 우리는 작게 또는 크게 차별을 경험하기도 하고 차별을 받기도 합니다. 네, 차별이란 단어는 뭐하고 가깝다고 했죠? 네, 맞습니다. 인권은 사회 속에서 만들어져요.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이유로 일상생활에 차별을 받고 있습니다. 네, 인권은 어디 속에서 만들어진다고 했죠? 인권은 사회 속에서. 차별도 어디서 발생하죠? 사회 속에서. 혼자 살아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네. 사회 속에서 만들어지는 이 인권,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가장 중요한 건 내가 먼저 차별하지 않아야 해요. 무심결에 차별을 할 수는 있어요. 그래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죠. 내가 혹시 차별을 하고 있지 않은가? 내가 좀 배려를 하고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들을 일상생활에서 조금씩 이제 해 나가야 해요. 네. 그림에서 보시겠어요? 보시는 것처럼 노란색 분들이 흰색 분들을 차별하고 있죠. 이런 것처럼 다름을 존중하고 인정해야 되는데 다르면 어색하니까 차별하고 서로 배제합니다. 네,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잠깐 쉬는 시간을 갖고 다시 진행을 해볼 거예요. 그런데 그 쉬는 시간 동안에는 여러분들이 활동을 하실 수 있게 지금 이 활동지를 드렸잖아요. 이 활동지에 이제 이 아래를 이제 작성을 해보고, 그다음에 준비물도 안내해드리고, 여러분들 혼자서 작업해보는 시간을 먼저 드린 뒤에, 그 다음에 뒤에 사회 속 차별에서 우리는 그러면 차별하지 않아야 하는데 어떻게 하는 게 차별하지 않는 거지?
내가 어떨 때 소중한 거지? 이런 것들을 직접 연습해 볼 거예요. 그 연습해 보기 전에 여러분들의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 또 쉬는 시간을 드려야 하니까 그 시간 과정을 요 활동지로 먼저 하실 수 있게 알려드릴게요. 인권은 땡땡 속에 적어볼 수 있겠죠? 뭐라고 적으면 될까요? 네, 사회 속에 만들어집니다. 라고 여기 작성을 사회라고 하시고, 제가 아까 준비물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활동지 뒷장을 해보시고 두 번째 타임으로 넘어가실 거예요. 그래서 활동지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지금 요것도 파일, 요것도 드릴 겁니다. 아마 활동하시는 선생님이 챙겨주시는 팀도 계실 텐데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시면서 저는 복지관에 다니고 있는데 따로 공부해 볼 거예요 하시는 분들은 전화로 02-2290-3125로 전화 주셔서 출력해 주세요 라고 저한테 말씀을 해주셔도 돼요. 그러면 제가 출력을 또 해드릴게요. 저는 출력을 해봤습니다. 파일로는 우리 복지관 자료실에 제가 업로드 해 놓을게요. 요거. 지금 종이는 총 3장 준비를 하시고, 그 다음에 풀, 펜, 그 다음에 가위 이렇게 있으셔야 돼요. 그리고 뒷장을 해보실 겁니다. 인권은 사회 속에서 만들어지고, 언제 존중받는다고 느껴지나요? 그 다음에 동료에게 존중하는 말 표현하기, 이 두 가지를 연습을 아마 걸리시는 시간 한 15분 정도 걸리지 않을까? 빨리 하시는 분들은 10분 안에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가지 종이에 사랑한다는 표현이라고 되어 있는 이 종이는 어떨 때 여러분들이 존중받고 있는 것 같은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거 같아. 나는 즐겁게 춤출 때, 나는 편히 잘 때, 아, 내 이야기를 들어줄 때 존중받는 것 같아. 이런 생각을 여기 표시를 해보고 동그라미 표시를 이렇게 합니다. 동그라미 표시를 하시고 그 다음에 가위로 잘라서, 저는 여러분도 가위로 자르세요. 잘라서 쓰시면 됩니다. 잘라서. 그런데 지금 이거랑 지금 동료에게 존중하는 말 종이 똑같잖아요. 네. 그러니까 같이 자르면은 헷갈리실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이거 먼저 다 잘라서 활동하고, 그 다음에 동료에게 존중하는 말 표현은 이걸 그 다음에 잘라서 활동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잘라왔습니다. 짜잔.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자르시고 생각하셔도 돼요. 이렇게 자르시고, 아, 나는 좀 이런 게 중요해, 이런 게 있잖아요. 여기 한 개만 중요하다고 뽑으셔도 되는데, 아, 나는 한 몇 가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해. 그러면 이렇게 몇 가지를 같이 붙이셔도 돼요. 그래서 예제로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붙이십니다. 이렇게 붙이면서 이렇게 사랑한다는 표현, 저는 사랑한다는 표현하고 내 이야기를 들어줄 때 존중받는다고 느껴져요. 이렇게 붙이시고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옆에 적어보시고, 두 번째, 동료에게 존중하는 말도 지금 여기 나온 대로 나는 동료에게 이런 말을 해주고 싶어, 이런 것들을 여기 붙이시고, 땡땡씨 오늘 고마웠어요. 땡땡씨를 괴롭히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동료에게 어떤 존중하는 말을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것들 적어볼게요. 여러분들 활동하시는 시간 동안에는 또 음악을 틀어드릴 테니까요. 차분히 활동하시고 저는 2차의 2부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지금 수고 많이 하셨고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자기만의 시간 가지시고 다시 쉬는 시간 갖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